우리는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폐는 대부분의 혈액이 통과하는 곳입니다. 악성세포의 경우 상당수는 혈류 내에서 파괴되는 것이 정상이지만 항암치료나 면역이 저하된 암 환자는 전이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1차적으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호흡을 돕고 점막을 보호하기 때문인데요. 점액질을 희석시켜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신선한 음식이 좋습니다. 채소 중에서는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파프리카 등 다양한 색깔을 골고루 반찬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현미나 콩과 같은 영양성분이 풍부한 곡물은 면역체계 강화와 폐건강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간힐리언스의 항암밥을 드시는 경우 별도로 섭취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 충분한 양이 되겠습니다. 면역력이 저하된 암 환자의 경우 호흡기 감염에 취약해지고 얕은 감기도 오랫동안 지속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적절한 실내 습도는 40에서 60도입니다. 평소 호흡 방법을 점검해 주시는 것도 효과적인데요. 실제 항암을 마친 환자를 대상으로 4주간 복식호흡을 훈련했더니 T세포 수치가 증가한 연구 사례도 있습니다. 면역세포를 활용한 치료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NK세포 면역 반응이 떨어진 상황에서 자신의 혈액 내 면역세포를 활용해 면역체계 회복에 전념할 수 있겠습니다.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치유계획과 최신 치료를 살펴보시고 나아가시는 데 도움되시길 기도드립니다.